네, 안녕하세요. 고구마마도입니다. 이번에는 허니버즈라고 하는 게임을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거는 저희가 이제 그 꿀벌 무리들의 회계사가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게 테마가 좀 특이한데, 이게 숲속 나라에서 이제 여왕벌이 지배하는 벌 이제 무리들이 있을 텐데, 저희가 하나씩의 무리를 맡아요. 근데 이제 숲속에 사는 뭐 특히 곰을 위시한 동물들이 꿀을 자꾸 훔쳐가니까 꿀 생산량이 자꾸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뭐 벌들이 좀 머리를 써서 우리가 미리 꿀을 잘 생산을 해가지고 이제 팔자, 동물들한테.
팔아버리자.
네, 그런 생각을 떠올리게 되고, 그래서 그 파는 걸 관리해 줄 회계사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일벌 회계사가 되는 거고, 그래서 그 일벌들을 잘 통솔을 해가지고 벌집을 잘 이쁘게 만들고, 거기서 이제 꿀이 네 종류가 있거든요. 보면은 네, 야생화, 그 다음에 로즈마리, 그 다음에 벚꽃, 그 다음에 아카시아 꿀, 이렇게 네 종류가 있어요.
야생화, 로즈마리.
이게 네 종류의 꿀들을 잘 생산을 해서 그거를 뭐 이 마켓에 팔던지 아니면 이제 주문 들어온 대로 이제 배달을 해주던지 해가지고 점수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아니면 또 그 이게 우드 코인이라고, 그러니까 숲속에서 쓰이는 동전이죠. 네, 이 돈을 벌 수도 있고요. 돈하고 점수는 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어쨌든 이 돈과 점수를 합쳐가지고 게임 끝났을 때 가장 많으신 분이 승리를 하는 그런 게임이 되겠고요. 대충 조금 설명을 드리면, 우선 그 게임을 플레이하는 인원에 따라서 세팅하는 방법이 조금씩은 다르기는 해요. 근데 뭐 대동소이한데, 그거는 뭐 다행히 보드라이프에 또 한글 rulebook을 잘 번역해 주신 분이 계시니까 그거 보시면 세팅하는 법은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거고요. 우선 이 게임이 좀 대충 대략적으로 진행되는 방법이 그렇습니다. 자기 이제 그 시작할 때 세팅을 하게 되는 벌집이 있어요. 네, 이거거든요. 이거는 이제 초기 세팅 이제 타일, 그 카드라 그래가지고 내가 처음에 시작할 때 어떤 모양의 벌집을 세팅을 하고 시작할 것인가를 정하는 카드가 있습니다. 이게 색깔이 나눠진 건 난이도 같은 거고요. 네, 그래서 이거를 랜덤으로 섞어서 한 장을 뽑은 다음에 모든 플레이어들이 똑같은 모양의 이제 벌집 형태를 띠고 시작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저희는 일단 세팅을 해둔 상태고, 그래서 이 상태에서 그 추가적으로 저희가 이제 일벌들을 부려가지고 벌집을 더 이제 확장을 할 수 있어요. 근데 확장을 하다 보면은 뭐 이런 식으로 중간에 빈칸이 생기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 이러면 여기에서 꿀이 생산이 될 수 있는 공간이 되는 겁니다. 저기가 딱 이 중간에 비는 칸이. 근데 그러면 보시면 이 중간에 비는 칸이 생겼을 때 이 육각의 형태를 감싸고 있는 테두리가 색깔이 빨간색이 있고 흰색이 있거든요. 예. 근데 이 타일이 뭐냐면은 이제 그 꿀 타일이에요. 예, 꿀 생산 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빈칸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는 타일인데, 여기 중간에 그 감싸고 있는 테두리 색깔하고 일치하는 것만 가져갈 수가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빨간색이 4칸에 노란색이 2칸이니까 요거죠. 네, 이게 아마 딱 정해져 있을 거예요. 아마 이게 cherry blossom인가? 그럴 것 같은데, 그러면 여기 이렇게 놓을 수가 있는 거죠.
로즈마리요.
로즈마리인가? 네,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빈칸을 만들고 빈칸에 이제 꿀 생산 타일을 넣고, 그럼 여기서는 실질적으로 그 해당되는 꿀이 생산이 이렇게 돼요. 네. 그럼 이 생산된 꿀을 여기 마켓이나 이제 주문에 팔 수 있는 거죠. 팔아서 돈이나 점수를 벌고, 네, 이게 이제 기본적인 돌아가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쭉 진행을 하셔가지고 점수를 많이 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모양이 아마 이거였던 것 같은데. 네. 자, 그러면 좀 설명 더 드리면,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있는 게 실질적으로 이제 마켓이고요. 마켓에 보시면 이제 각 꿀 종류하고 그 다음에 요렇게 생긴 게 있는데, 이거는 꽃가루거든요. 네. 꽃가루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뭐 이제 꿀을 생산할 수 없을 때 받게 되는 부가적인 자원 같은 건데, 아무튼 이거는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이것도 같이 놓고 시작하는데, 이게 시세입니다. 각 이 꿀들의 가격이 옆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나중에 하나 뭐 팔 때마다 돈을 이만큼씩 받는다 이건데, 이건 가격이 점점 내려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걸로 일단 시장에 팔아서 돈을 벌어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오더라고 있는데 주문이죠. 이 오더가 라지 오더랑 스몰 오더랑, 그러니까 큰 주문이랑 작은 주문이랑 두 종류가 있어요. 근데 이것도 인원에 따라서 이제 큰 주문과 작은 주문이 몇 장씩 배치가 될지가 나눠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세 종류가 있는데, 각 칸마다 3인플일 경우에는 라지 오더 2장, 스몰 오더 2장 이렇게 해가지고 라지 오더가 밑에 가게 배치를 하고 메뉴 한 장씩만 공개를 해두고 시작을 합니다. 네, 이렇게. 그래서 이거대로 이제 꿀을 생산한 거를 배달을 시키면 요 오른쪽 아래 있는 숫자만큼 나중에 게임 끝나고 점수를 주는 거예요.
배달을 하면 된다.
네, 그런 식으로. 그래서 이걸로 점수를 받아도 되고, 직접 팔아가지고 받는 돈으로 점수화해도 되고, 네, 그런 거죠. 자, 그리고 여기는 그 여왕벌의 콘테스트라 그래가지고, 이제 여왕벌이 뭔가 이제 그 일반적인 일벌들한테 미션 같은 걸 주는 거죠. 그래서 그걸 달성하는 건데, 이것도 종류가 이렇게 빨간색, 그 다음에 갈색, 파란색 세 종류가 있어요. 근데 각 색깔별로 카드가 꽤 많거든요. 이제 색깔별 하나씩만 뽑아가지고 매 게임마다 한 장씩만 사용을 해요. 그래서 제가 임의로 일단 뽑아놨고요. 그 중에 이제 깃발 그 심볼이 있는 카드 같은 경우에는 스피드 컨테스트라고 부르고, 이거는 이제 게임 진행하는 도중에 그냥 가장 먼저 빨리 달성한 사람이 20점, 두 번째 빨리 달성한 사람이 10점 이런 식으로 받는 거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점수를 놓고 하는 건데, 이거는 꼴등은 항상 점수를 못 받아요. 그래서 3인플일 때는 3등 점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미리 빼놨고요. 나머지 두 개 같은 경우에는 게임 끝나고 받는 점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것도 게임 끝나고 뭐 1, 2, 3등을 나눠가지고 거기에 해당하는 점수를 받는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일꾼? 일꾼이랑
그리고 이제 개인 그 component를 조금 보여드리면 이게 개인 보드입니다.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일벌 혹은 생산한 꿀 같은 거를 여기 위에다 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부채 토큰도 따로 하나 가지고 계시면 되고, 이거는 꽃가루가 날리는 뭐 바람을 의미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원래 일벌이 이렇게 10개씩 있는데 하나만 처음에 가지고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일단 여기다 두고 나중에 특별한 액션을 통해서 이제 추가적인 일벌들이 부화를 하면 그걸 가지고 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내가 다룰 수 있는 일벌들이 점점 늘어나게 되죠. 그래서 이거는 설명을 들으시면 어떻게 늘리는지 또 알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순서에 따라서 이제 가장 일찍 일어나는 사람이 선이고, 일찍 일어나는 사람은 돈 5원 받고 시작하고, 그 다음부터는 10원, 15원, 20원 이런 식으로 5원씩 올라가면서 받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그 뭐 벌 보관함이라 그래야 될까요? 이런 게 있는데 꿀통이죠. 이거는 확장인데 미니 확장 같은 거죠. 이거는 뭐 이것도 같이 설명을 드릴 거예요. 진행하다 보면 그냥 색깔별로 하나씩 가져가 주시면 되고. 그래서 선은 이게 선마커기 때문에 선이신 분이 요거 이렇게 가져가시면 되고요. 지금 뭐 봄님이 선이라고 예를 들고, 이 상태에서 게임을 시작을 하고, 이거 설명은 안 드렸는데 이거는 그냥 이제 꿀 생산 토큰이기 때문에 이거는 4인 풀일 때는 여기는 배치를 안 하고 3인 때는 여기까지만 그냥 다 섞어갖고 무작위로 랜덤으로 쭉 배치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거는 나중에 이제 꿀 생산 토큰 찾기 마커인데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해가면서 내가 원하는 걸 찾아올 수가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벌이 4마리가 그려져 있어서 여기 한 마리씩 놓고 하는데, 이거는 뭐 랜덤으로 섞어갖고 막 배치를 해도 되고, 아니면 그 역순으로 해서 원하는 거대로 한 명씩 이렇게 배치를 해도 되고, 네, 꼴찌부터, 네, 그렇게 해도 되고, 뭐 그건 선택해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뭐 일단 세팅은 다 설명을 드렸고, 간단하게 게임하는 방법은 선부터 시작을 하고요. 자기 차례가 되면은 할 수 있는 게 두 가지예요. 둘 중에 하나를 하시면 되는데, 첫 번째는 내 일벌을 이 벌집에다가 배치를 하고 타일을 가져오는 거. 그 다음에 가져와서 내 벌집 확장하는 거. 그러니까 일벌 배치하고 벌집 확장하기. 이게 첫 번째 액션이고, 두 번째 액션은 배치했던 일벌들을 다 회수하는 거. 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 액션은. 둘 중에 하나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먼저 일벌 배치하고 타일 가져오기 같은 경우에는 내 일벌을 처음에 하나씩 가지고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네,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여기 한 마리가 있는데, 이거를 보시면 그 벌집 타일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종류가 있어요. 보시면 그림이 조금씩 다르게 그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어떤 타일을 원하느냐를 보시고 거기다 이렇게 배치를 하시면 됩니다. 다 똑같아요. 타일은 다르지 않습니다. 종류는 다 똑같거든요.
그러면 배치를 하시면 해당되는 그 타일을 가져가셔가지고 내가 원하는 대로 배치를 하시면 돼요. 그런데 일꾼을 놓을 때 아무것도, 그러니까 아무도 들어가지 않은 칸이었다. 그럼 그냥 들어가고 가져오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미 누가 들어가 있었어요. 그러면 만약에 여기 녹색에 들어가 있었다. 그러면 노란색 플레이어는 그거보다 한 마리 많은 두 마리를 집어넣어야 이걸 가져갈 수 있고요. 그 다음번에 들어가시는 분은 세 마리를 놔야 돼요. 네. 내 거가 앞에 들어있다고 하더라도 그거보다 한 마리씩 많게 무조건 더 이렇게 쌓아가지고 배치를 하셔야 되거든요. 네.
초록색이 여기서 두 마리만 더 추가해도 되나요?
아니요. 또 세 마리 무리를 더 추가해서 놔야 돼요.
아, 그냥,
그런 식으로 해서 이게 쭉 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뭐 아까 말씀드렸던 그 놓았던 그 일벌들을 회수하는 거는 내가 더 이상 이제 놓을 일꾼이 없어가지고 타일을 못 가져올 때 이제 회수를 하시면 되는 거겠죠. 네. 그럼 별도로 일단 설명을 드릴게요. 어쨌든 그런 식으로 기존에 놓아져 있었던 많은 무리보다 한 마리 더 많게 놓고 타일을 가져온다. 그럼 가져온 타일을 배치를 하실 때는 기존 벌집에서 원하는 아무렇게나 붙이셔도 상관없는데, 지켜야 될 규칙은 이 벌집에 이 각 그 면을 보시면 노란색 면이 있고 흰색 면이 있고 빨간색 면이 있어요. 근데 각 타일들이 붙을 때는 반드시 노란색 면과 노란색 면만 붙어야 돼요. 다른 색깔들은 서로 붙이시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항상 중간에가 한 칸씩 비게끔 구성이 되게끔 만들어져 있어요. 네. 근데 아까 처음에 설명드렸다시피 이 빈칸이 만들어질 때 감싸고 있는 테두리 색깔에 따라서 가지고 올 수 있는 이 그 생산 타일이 바뀌기 때문에 그걸 보시고 원하는 대로 조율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배치를 하시고, 근데 배치를 하다 보면 이렇게 빈칸이 생기게 되잖아요. 빈칸이 이렇게 만들어져요. 만들어지면 그러면 그때는 특수 액션이 발동해요. 특수 액션은 이 빈칸을
근데 혹시 이렇게는 못 만드나요? 막 하다가
두 칸씩?
칸씩
이러면 흰색과 노란색이 붙잖아요. 안 되죠.
이렇게. 아, 노란색, 흰색과 흰색이요.
흰색과 흰색도 만나면 안 돼요. 반드시 노란색과 노란색만 만나야 돼요.
노란색과 노란색. 아, 네네.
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는 붙일 수 있잖아요. 네. 그럼 이렇게 붙이면 빈칸이 생겼죠. 빈칸이 생기면 이 빈칸을 중심으로 해서 이 주변 6칸에 이런 식으로 그림이 있는 칸이 있고 없는 칸이 있어요. 그림이 있는 칸들은 다 특수 액션이 발동을 해요. 빈칸을 이렇게 만들면. 그 특수 액션들을 다 원하는 순서대로 행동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이렇게 나와 있기는 한데, 우선 그 전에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자면, 하다 보면 근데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자, 어떻게 해야 되지?
두 개가 한꺼번에.
네, 두 개가 하나를 딱 놨는데 그 빈 공간이 두 개가 생기면서 두 군데에서 이렇게 액션을 발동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모든 특수 액션을 다 발동을 시키시는데, 근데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놨는데 이제 이 셀에서도 이게 해당되고 이 셀에서도 이게 해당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러면 한 번만, 네, 중복으로는 발동이 안 됩니다. 이거 일단 알아두시고, 그다음 발동되는 순서는 원하는 대로 하시면 돼요. 자, 그럼 이거를 설명을 드리면 되는데 이 종류가 여기 6개예요. 그리고 각 타일에 그려져 있는 그림하고 똑같습니다. 네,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
호락이
이거는 이거 보고 해야겠다. 헷갈리네. 이거다. 네, 그 꿀 생산 탐색 마커를 움직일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상하좌우로 한 칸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네, 한 칸을 움직일 수 있고요. 근데 내가 추가로 더 움직이고, 한 칸을 움직여서 그 도착한 곳에 있는 이 꿀 생산 타일이 내가 지금 비어있는 이 칸하고 일치한다. 그럼 가져와서 바로 놓을 수 있어요. 바로 놓을 수 있는데, 근데 일치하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2원을 내시면 한 칸 더 갈 수 있습니다. 2원 낼 때마다 한 칸씩 더 갈 수 있어요. 네. 그런 식으로 해서 원하는 곳까지 도착하게 만들 수도 있고, 근데 돈이 없으면은 뭐 못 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지금 비어있는 칸하고 맞지 않는 곳이다. 그러면 그때는 꽃가루를 가지고 와가지고 놓으시면 되고요. 네, 꽃가루를 가져와서 놓으시면 되고, 딱 맞으면 해당되는 타일을 가져와서 놓으시면 돼요. 네.
사람 있어도 갈 수 있나요?
아, 네. 다른 플레이하고 겹칠 수 있습니다. 상관없어요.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그 밑에가 부채 모양이잖아요. 이거는 프로듀스인데 생산이거든요. 이 부채 마커를 사용을 하는 거예요. 네, 이거를 들어서 원하는 칸에다가 이렇게 놓으시면 됩니다. 놓으면 이 그 부채 마커를 중심으로 해서 6칸 중에 비어있는 칸이 있고 거기에 꿀 생산 토큰이 있다. 그러면 그 위에 꿀이 생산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놓으시면 돼요. 그러면 그때 부채 모양 마커가 그때 활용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마켓은 여기 파는 거예요.
마켓
네. 저 액션을 하게 되면 내가 생산해 놨던 꿀들을 여기다 팔 수 있습니다. 아니면은 이 그 주문을 하셔도 되고요. 둘 중에 원하는 걸 하시면 되는데 같이는 못하고 하나만 할 수 있어요. 근데 팔 때는 한 종류만 팔 수 있고요. 꿀을.
혹시 꿀이 있으면 생산을 못 하겠죠? 저장이 꿀이 두 개도 되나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하나 있는데, 네, 팔아야겠네요.
안 됩니다. 네, 네. 네, 팔아야 됩니다. 무조건. 생산을,
하는데 그러면은 마켓을 들어갔는데
네. 마켓에 들어가지고 원하는 종류 하나를 골라가지고 그게 뭐 이제 같은 꿀이 여러 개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건 한꺼번에 다 팔 수 있어요. 같은 거는. 그래서 예를 들어가지고 지금 내가 야생화 개당 6원짜리인데 3개가 있었다. 그럼 다 팔면 18원을 받겠죠? 그러면 18원 받고 나서 무조건 한 칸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여러 개를 팔아도 한 칸씩 내려가요. 가격 다운되는 거는. 네.
올라가는 경우가 생기나요?
올라가는 경우는 없어요. 무조건 내려갑니다.
그리고 내가 사는 건 불가능하고죠.
네, 사는 건 불가능하고요. 근데 보시면 이제 아카시아가 제일 비싸죠? 이거는 이유가 있어요. 이게 야생화가 제일 싸고 아카시아가 비싼 이유는 여기 찹좁해 뒷면에 보면 잘 나와 있는데, 이렇게 빈칸을 만들려고 할 때 야생화는 타일 3개만 딱 뭉치면 만들 수 있어요.
음,
근데 고급진 아카시아는 6개 타일을 <laughs> 붙여야만 하나의 빈 셀이 나오게 됩니다.
어,
만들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가격이 비싼 거예요.
음, 와, 똑똑하다.
네, 그래서 거기까지가 있고, 그 다음에 뉴비라고 됐죠.
그리고
<laughs> 뉴비가 있는데,
네, 뉴비.
새로운 벌 사용.
네, 이게 이제 그 애벌레인데, 그래서 부활을 하는 거죠. 이 액션을 하게 되면 내 서플라이 있는 거 하나를 들어서 여기 중간 칸, 빈 칸이 있어요. 여기에.
네.
여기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이건 언제 회수하느냐? 이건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어쨌든, 네, 여기 배치한다. 그거고요. 그 다음에 decree 같은 경우에는 뭐 법령 같은 건데 요거 말하는 거거든요. 이거는 이 마커는 조커 마커예요. 나머지 5개 그림 중에 아무거나 원하는 걸 행동하시면 됩니다. 네.
음.
아, 근데 참 요거 아까 빠뜨렸네. 그 일벌 놓고 타일 가져오실 때 유일하게 이 법령 그 벌집을 가져오시려면 5원을 추가로 내셔야 됩니다.
아,
조커기 때문에 좋아서. 네, 그게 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거는 그냥 5원 받으시는 거예요.
음.
바로 그냥 5원을 받는 겁니다. 딴 거 없어요. 네, 그렇게 해서 일꾼을 여기 놓고 가져와서 벌집을 확장을 하는데 빈칸, 이렇게 빈 셀이 생기면 그 주변에 있는 모든 이런 특수 액션 칸들이 발동을 한다. 그래서 그거대로 액션을 원하는 순서대로 다 처리를 하면 내 턴이 끝납니다. 그게 아니면 뭐 내가 이제 더 이상 일꾼을 놓을 수가 없어요. 일벌을 없어가지고. 그럼 그때 회수를 하면 되는데, 회수를 할 때는 모든 일벌들을 다 회수하는데 그때 아까 뉴비를 통해서 여기 부화장에 있는 일벌이 있으면 같이 가져오는 거예요. 그때. 그렇게 진행을 쭉 하시고, 그럼 게임이 언제 끝나느냐? 게임은 요거 설명드리겠구나.
이거는 언제?
네. 일단 내 꿀타일 찾기 토큰을 움직였을 때 빈 셀과 맞는 게 없으면 그때 이걸 가져와서 보관한다. 이거는 맞는데, 이건 맞는데, 일단 이 상태에서도 또 한번 내 일꾼 찾기 마커를 움직였는데 또 맞는 게 없다. 그때는 꽃가루를 가져오시면 되고요. 네, 이게 빠뜨렸던 부분이고, 또 하나는 그 다음에 이 위에 올라와 있는 동안에 이 타일은 다른 플레이어들도 사용할 수 있어요. 무슨 말이냐? 뭐 곰님이 이렇게 여기 보관을 해놨어요. 근데 뭐 제가 빈 타일이, 그 빈 셀이 생겼는데 이거랑 타입이 똑같아요. 그러면 제 차례 때 5원을 주고 이거를 제가 가져와서 쓸 수 있습니다. 거부 못해요.
상대에게 사올 수 있다.
네, 상당히. 자, 그리고 게임 종료는 둘 중에 하나로 끝나는데, 하나는 이 주문 더미가 3개가 있잖아요.
오더가 다
셋 중에 2개의 더미가 떨어지면 네. 혹은 여기 계산, 아니 그 뭐야, 시세표가 있는데 시세표 자원이 5개잖아요.
꿀 시세.
5개 중에 4개가 맨 바닥까지 내려갔을 경우에, 예. 그러면은 게임 종료 조건이 발동을 하고, 그러면 언제까지 게임을 하냐 하면, 언제까지 했더라?
게임의 시세 종료하고
종료를
몇 가지 조건이 달성돼야 되는 거 아니면 한 가지 조건이 달성돼.
둘 중에 하나만 달성되면 돼요. 예. 그러면 마지막 플레이어까지만 하고 게임이 끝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점수 계산을 하는데, 점수 계산할 때는 가지고 있는 이 우드 코인 1당 1점, 그 다음에 내가 내 벌집에 놓여져 있는 남아있는 이 꿀 하나당 1점, 그래서 꽃가루도 1점, 네.
이 개수.
그리고 이 콘테스트에서 받은 점수, 그 다음에 이 주문 오더에 적혀있는 숫자, 네, 이걸 다 합치면 점수 계산이 끝나는 거고요. 제일 높은 사람이 승리를 하는데, 동률이라면 이 꿀이 더 많이 있는 사람이 승리를 하고, 꿀까지 동일하면 완료한 주문 카드 개수가 더 많은 사람, 그러니까 주문을 완료를 하면 내 앞에 놔두거든요, 이렇게.
네. 꿀이?
네, 그래서 그 장수가 더 많은 사람이 승리를 하고, 그것까지 동률이면 그냥 공동 승리고요. 그리고 빼먹은 게 하나 있는데, 주문을 원하는 만큼의 자원을 내고 달성을 하면 뭐 게임 끝나고 점수도 받지만 그 주문이 이렇게 세 더미로 나눠져 있잖아요. 그 다음에 각 더미마다 보면 밑에 그림이 있어요. 이 그림은 이것과 동일합니다. 네, 그래서 요 주문을 달성하면 요것도 한번 발동을 하는 거예요.
음.
이 하면 이거, 이거 하면 이거, 이런 식으로. 네, 그것도 보너스로 붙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forage 액션, 그 생산 액션, 마켓 액션을 할 수 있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런 식으로 해서, 네, 자기 벌집을 이쁘게 잘 꾸미시고 잘 생산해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최대 벌 개수는 10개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네네네, 더 이상 늘어나진 않아요. 네.